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정치인과 지역 언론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그 관계되는 기사를 읽어보면서 앞잡이라는 말이 생각이 나서 사전에서 한번 찾아보니까 앞에서 인도하는 사람, 비슷한 말에 전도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남의 사주를 받고 끄나풀 노릇을 하는 사람, 비슷한 말에 주구 이런 말이 되어 있네요. 그래서 우리가 사실 이 정치에 무관심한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만 정치에 무관심해서는 안 될 이유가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그 플라톤이 일찍 이런 말을 했죠. 정치에 무관심하면 결국 가장 저급한 인간의 지배를 받게 된다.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신문에 대해서 지난번에 말씀드린 중국인의 이야기라는 책 1, 2, 3권 나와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이런 말도 있습니다. 원래 큰 신문은 큰 유언비어를 만들어내고 너절한 신문은 지저분한 소문을 퍼뜨리는 법이다. 이런 내용도 있고, 누워서 침 뱉기 격이 되겠습니다마는 그 언론인에 대해서 아주 그 쇼펜하우라는 사람은 독설을 퍼부었죠. 언론인은 개와 비슷하다. 무언가 움직이기만 하면 짖어댄다. 그래서 개도 잘만 짖으면 도둑놈도 잡을 수 있고 좋은 일도 합니다. 하여튼 그런 의미에서 오늘 저는 사심없이 이 보도 내용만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전달하겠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인터넷 검색을 해서 한번 직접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그 한길뉴스의 내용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이철우 의원 여론호도로 물타기 하지 말고 의혹에 해명하라. 신종식 기자가 27일 날 쓴 기사입니다. 이철우 의원은 현직 국회의원이라는 프리미엄 뒤에 숨어 여론을 호도하고 물타기로 일관하지 말고 당당하게 밝힐 것을 밝히고 검찰 수사에 임해주길 바란다. 그 내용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한번 직접 들어가서 한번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박원진 기자가 누군가 김천 여론을 조작하고 있다 이런 제목에서 그 밑에 서브로 아주 이상한 여론조사, 이철우, 송성우, 박팔용, 박보생, 임인배 중 누구를 지지하느냐. 그 밑에 박판수는 왜 뺐나. 그 다음 김천 시민을 우롱하는 엉터리 여론조사 결과 곧 발표될 듯.
김천 민심 조작 행위자는 즉각 시민들에게 사죄하고 책임을 져야 할 것, 이런 이제 부제목들이 달려 있습니다. 여기에 그 송성호 김천희망포럼 위원장 측은 이에 대해 김천 민심을 조작하기 위한 아주 파렴치한 행위라며 그 배후를 반드시 밝혀 김천 시민들로 하여금 준엄한 심판을 받도록 해야 한다고 강력하게 주장했다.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다음에 그 김천 인터넷 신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김천 인터넷 뉴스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한길뉴스 검찰 고발 및 언론 중재위 제소, 첫 구절이 시민 여러분에게 이해를 구합니다 하는 이철우 의원의 말을 인용했습니다. 여기서 이철우 의원은 시민 화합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여론 전달 기능을 제자리에 돌려놓는 것이라며 다시는 언론이 시민의 눈과 귀를 막아 여론을 조작하고 자신들의 입지를 구축하려는 세력이 발을 붙이지 못하도록 검찰에서 철저하고 공정한 조사를 해달라고 요청했다. 이게 주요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언론은 기사로 말을 하는 것이지 고발로 말을 하는 것이 아니다. 이런 말도 있습니다. 이 김문환 기자가 작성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김윤탁 대표가 사설로서 제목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거짓 폭로에도 윤리가 있다. 이 언론사는 인터넷 언론으로도 등록도 되어 있지 않으면서 추측성 기사를 버젓이 인터넷에 올려 SNS로 유포했다. 그 다음 이제 보면은 먹이를 주지 않았다고 특정인이나 기관단체에 대해 사실과 다른 보도를 일삼는 경우는 기자나 언론사나 모두 사이비의 멍에를 벗을 수 없다. 허위 보도는 언론으로서는 가장 수치스러운 행위일 뿐만 아니라 무거운 죄를 짓는 행위이기 때문이다. 이런 내용도 있습니다. 그 다음 주간신문의 경우는 저도 처음 알았습니다. 월 2회 이상 발행을 해야 되는 모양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메인 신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우리 김천신문 제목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허위사실 유포, 명예훼손 혐의, 이철우 의원, 피의기자 검찰 고발이어 언론중재위에 제소. 이렇게 해서 그게 보면은 이철우 의원은 방송사와 출연자의 공식 사과로 시민화합 차원에서 이 사태에 책임이 있는 직접적인 당사자와 H뉴스의 공식 사과도 기다렸으나 오히려 사태를 확산시키고 있어 해당 신문사를 26일 명예훼손 및 허위사실 유포 혐의로 검찰에 고발한 데 이어 27일 같은 혐의로 언론중재위에 정정보도와 함께 열악한 사실을 감해 1천만 원의 손해배상을 청구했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 나머지 내용은 막 김천 그 인터넷 뉴스하고 비슷합니다.
김천의 맑고 투명한 언론이 형성되기를 기대하며 이런 부득이한 사유가 있었다는 점을 시민들에게 보고 드린다며 이해를 구했다. 이렇게 제가 지금 그 새 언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제가 일체 코멘트를 하지 않겠습니다. 시민 여러분들께서 직접 한번 새 언론사에 들어가셔가지고 검색을 한번 해보시고, 정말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아직 선거가 멀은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좀 야단법석이라고 할까요? 조금 시끄러운 잡음이 일어난 데서 본인으로서는 좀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건강에 유의하시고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